간에 우리가 깨끗하게 살 수 있어요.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만이 깨끗하게 사느니라. 여러분, 사랑의 힘은 위대해요. 여러분, 사랑을 받은 사람들은 힘이 있습니다. 누가 무슨 소리를 해도 그 사랑을 받았고 그 사랑하는 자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힘이 있는 것입니다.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. 우리가 그러하도다. 여러분, 내가 누군지, 내가 어떤 사랑을 받은 사람인지 그걸 아는 사람, 확신하는 사람들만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걸 확신하는 사람들만 여러분 우리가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나이아가라 증후군입니다. 우리가 열심히 바쁘게 살아가는 것 같긴 한데, 열심히 노를 저으면서 사는 것 같은데 오늘 우리가 허무하게 떠내려가고 있지는 않습니까? 오늘 우리가 서 있는 자리는 여러분 어떤 자리입니까? 우리가 가족 구원을 놓고 기도하고 있고 또 국내 선교를 한 달 앞두고 있습니다. 우리가 오늘 사도 요한이 우리를 다시 세우고 싶은 그 자리, 근본적인 자리, 우리가 그런 사람들이라, 우리가 이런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라, 우리 이 자리에 서야만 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우리 공동체 여러분, 모든 힘은요, 이것만 기억하세요. 모든 힘은 여러분, 이 사랑을 받은 자에 대한 확신 가운데 나오게 돼 있습니다. 모든 여러분 자신감은 여기서 나오게 돼 있어요. 그 사랑 때문에 우리는 참고 기다리고 움직이고 담을 뛰어넘고 흔들리지 않고 요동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. 당당하게 자신감 있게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습니다. 왜? 보라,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주사 하나님의 자녀라고 일컬음을 얻게 하셨는고 우리가 그러하도다. 우리 시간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. 너무 빨리 끝나서 타, 찬양팀 나올 타이밍도 못 잡고 표정은 막 이거 다 이게 뭐가 빨리 끝났어. 우리 그 사랑 한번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말씀이 주신 은혜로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이 찬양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길 원합니다. 다 표현 못해도 다 표현 못해도 다 표현하리라.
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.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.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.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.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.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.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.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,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요케 하는지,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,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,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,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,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요케 하는지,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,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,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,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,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요케 하는지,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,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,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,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, 그 사랑 얼마나 부요케 하는지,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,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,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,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요케 하는지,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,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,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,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요케 하는지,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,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.
우리 오늘 고백하기를 원합니다. 우리 목소리로 고백하기를 원합니다. 그 사랑 얼마나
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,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요케 하는지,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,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.
우리 한번 기도합시다. 하나님, 내가 그 사랑을 나의 사랑으로 내 삶 가운데 실제화하기를 원합니다. 보라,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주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얻게 하셨는고 우리가 그러하도다. 우리 한번 이 시간 기도할 때 주님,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한 달 남겨놓고 있는 이 국내 선교와 내 가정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정신없이 떠나려가는 인생 되지 말게 하시고 오늘 우리가 서야 될 이 자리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이 사랑의 자리에 내가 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이렇게 다 같이 한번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. 같이 기도하겠습니다. 주여, 아버지 하나님, 그 사랑을 다시 한번.
이 사랑을 받은 자로 고백하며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우리가 그러합니다. 우리가 그러합니다. 우리에게 어떠한 사랑이, 우리에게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라고, 너가 나의 아들이라고, 너는 내 딸이라고 말씀하신 아버지 하나님, 그 사랑이 얼마나 놀랍고 아버지 아버지 우리의 음성을 고백하기를 원하고 그 사랑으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오늘도 모든 사랑하는 힘이 거기서 나온 우리 밀공동체 되게 해주십시오. 아버지, 우리 밀공동체 한 사람도 빠짐없이 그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사랑 가운데 이 세상 가운데 당당하게 자신감 있게 그 사랑을 기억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 아버지 하나님, 한 사람도 이 사랑에서 떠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낙오되지 않게 하시고 그 사랑으로 나의 가정을 위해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그 선교의 자리로 이 사랑 가지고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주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이 사랑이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놀랍게 놀랍게 나타나는 밀공동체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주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살아가는 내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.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, 우리가 주의 사랑 가지고 이 사랑 때문에 우리 밀공동체가 하나님 세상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여기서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가 당당하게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고 그 사랑 때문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 사랑 가지고 그 선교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 사랑 가지고 아버지 우리 가정으로 내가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 사랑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 내가 나의 삶의 터전으로 나아가서 하나님 주님 이 사랑이 주시는 그 힘으로 나에게 주어진 것들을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런 우리 밀공동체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. 한 주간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넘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
아멘.